반갑습니다. 타임레버리지. 시간을 들여 막대한 수익으로 치환한다. 소중한 주말이 밝았습니다. 어제 또 광복절이어가지고 이렇게 쭉 쉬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건강 잘 챙기시고 힐링하시는 주말 되시길 바랄게요. 정직, 성실, 겸손하게 오늘도 한번 꾸준하게 나아가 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으로 주춤하는 모습이 보였었죠. PPI의 영향일 수도 있겠지만 그들은 항상 불장에서도 공부되지 않은 사람을 떨쳐내기 위해서 시장을 컨트롤한다라는 걸 꼭 알아주셔야 됩니다. 우리 많은 구독자님들, 특히 에이플 회원님들은 어우, 좀 떨어졌길래 추가 매수했습니다. 5월부터 XRP 꾸준히 사고 계시는 분도 계시고 얼마 전 가격 하락할 때 조금 더 수량을 늘렸다. 역시 우리는 buy the dip을 하면서 여유롭게 우리가 투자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 가격이 흔들렸네, 4,000원 초반대까지 밀렸네, 돈이 있으면 조금 사볼까? 이런 마인드셋으로 수량을 늘리고 있는 것 같아요. 공부를 할수록 확신이 생기니까요. 그쵸? 그래서 공포 탐욕 지수도 보니까 원래 조금 한 70에서 75까지 갔다가 한번 흔들어 대니까 다시 한번 약 탐욕으로 바뀌었죠. 그들은 극단적 탐욕으로 가는 걸 그렇게 원하지가 않습니다. 모든 대중들이 돈 벌 수 없는 구조가 바로 암호화폐 시장이다. 사실상 우리는 매우 위험한 시장, 이 챌린지를 통해서 돈 벌기 매우 어려운 구조에 진입했다라는 거, 그만큼 공부를 열심히 해줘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극단적 탐욕 구간에 우리가 어느 정도 탐욕을 내려놓고 추후에 정말 광란의 시기 때는 분할 매도를 좀 해야 될 필요도 있다라는 거 참고적으로 봐주시고, 그렇다고 해서 그럼 나 극단적 탐욕 올 때마다 좀 팔고 다시 내려가면 조금 샀다가 또 극단적 탐욕 오면 또 그때 팔아야지 라고 그렇게 좀 약간 단타족처럼 하면은 물량 뺏기기가 매우 좋습니다. 4848 하지 말고 천천히 꾸준하게 사이클 투자 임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러니까요, 주변에 돈 버신 분들은 대부분 하락할 때도 그냥 꾸준히 매수하면서 존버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 에이플 회원님 중에도 XRP 동전 가격 평단이신 분들 계시죠? 그분들 3년, 4년, 5년 가까운 소송, 리또속 할 때 어땠을까요? 정말 많은 조롱도 받고, 리또속인데 뭐하러 사냐, 그거 김치 코인인데 그거 에스크로 물량 있는 거 모르냐, 총 공급량이 1,000억 개짜리를 뭐하러 사냐, 요런 식의 정말 많은 비난과 비관론을 겪어 오셨을 텐데, 그냥 꾸준하게 매수하면서 존버할 수 있는 자산이 지금 우리가 투자하는 이 친구기 때문에 본인이 내공을 얼마나 가지느냐에 따라서 투자의 성패가 결정이 되겠죠. 한 구독자님의 댓글을 보니까 그냥 음모론으로만 좀 치부했었는데 정말 페이팔 마피아들이 코인판을 쥐고 흔드는 것 같다. 개미분들 꼭 붙들고 있으세요. 그들이 털어도 털리지 마시길, 이런 식의 말씀을 해주시는데, 사실 그 어떤 코인보다 이 XRP라는 코인이 음모론으로 치면은 가장 원탑이지 않을까. 가끔씩 리플 유튜버, 저 같은 사람도 마찬가지고 좀 XRP에 진정성 있게 투자하시는 분들을 제3자가 보면, 대중이 봤을 때 아, 저 채널은 무슨 음모론 같아. 저 채널 무슨 종교 같아. 사이비 같아. 무슨 XRP가 저렇게까지 오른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또 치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저도 처음에는 이더리움 채굴장 운영하고 비트코인 공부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XRP? 이거 그냥 해외 거래소 옮길 때 쓰는 코인 아닌가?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었어요. 근데 공부를 하면 할수록 아, 진짜 음모론이 음모론으로만 치부하면 안 되는 거구나. 아직까지는 XRP의 펀더멘탈이 보여진 부분이 빙산의 일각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의심하고 비관론이 팽배할 수는 있겠지만, 정말 이 친구가 제2의 기축통화, 세계 준비통화, 단일 화폐로서 활용될 수 있는 가능성? 글쎄요, 저는 낮지 않다라고 봅니다. 제가 다양한 채널 인터뷰 다니면서 XRP에 대한 제2의 기축통화의 가능성, 세계 준비통화의 가능성 이런 것도 이제 얘기를 좀 하는데, 여태까지 XRP의 가격 흐름이라든지 XRP가 가지고 있는 내재 가치가 지금 대중들한테는 아직 전파되지 않은 부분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조금은 보수적으로 저도 하나의 가능성 정도를 열고 있지만, 정말 그 블록체인이 탄생된 이유, 그리고 리플의 초기 개발자들의 이력이라든지 XRP가 드랍 단위로 하위 단위로 쪼개진 이유, 그리고 왜 에스크로라고 하는 메커니즘을 그들이 설계했는지를 천천히 들여다보고 리플사가 보유한 특허까지 천천히 뜯어보게 되면, 아, 정말로 미래에 이 XRP라는 친구가 세계 준비 통화가 될 수가 있겠구나라는 확신을 더더욱 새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페이팔 마피아들이 코인판을 쥐고 흔든다. 페이팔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계시죠? 미국을 기반으로 한 온라인 송금을 지원하는 지불 시스템 회사라는 거. 초기 창립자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Elon Musk랑 피터 틸도 보이겠지만 켄 하울이라든지 유판, 루크 노색 등등과 같은 그런 유대계 자본과 연결된 그런 유대인들이 페이팔을 만들었었다. 지금 여기에 한 사람의 이름이 좀 빠져 있는데요. 지금 백악관에서 crypto 차르를 이끌고 있는 데이비드 삭스 역시 페이팔의 초기부터 멤버로 활동하면서 경영진 역할을 했었다라는 거. 과거 2002년에 이베이에 인수가 되고 2015년에 다시 독립회사로 나왔을 그 초창기부터 이 데이비드 삭스 역시 페이팔의 최고 운영 책임자를 맡으면서 초기 멤버로서 있었다라는 거. 왜 그 데이비드 삭스가 과거부터 XRP에 대한 옹호 발언을 하며 소송에 대한 승리가 가상자산 판에 있어서 큰 이정표였다라는 걸 암시해주고 있었는지 잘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또한 페이팔의 초기 창립자 이 피터 틸 같은 경우도 설계자라고도 잘 알려진 인물이죠. 이 오픈코인 시절 때부터 그가 운영하고 있는 VC 파운더스 펀드를 통해 리플사에 투자했었다. 잘 알고 계시죠? 리플사의 전 이름이 오픈코인, 그 전 이름이 리플페이로부터 시작을 했었다라는 거. 리플의 역사를 봤을 때 물론 2004년부터 라이언폭으로 시작했지만 2012년에 잠시 동안 오픈코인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페이팔의 창립자 파운더스 펀드를 통해 이 리플사의 초기부터 투자를 했었다라는 거. 또한 이 피터 틸은 매년 전세계 비밀주의 엘리트 그룹이라고 잘 알려져 있죠. 이 빌더버그 회의에 참석을 하면서 임원진까지 명단에 이름을 올리고 있다라는 거. 그들끼리 어떤 의제를 주고받고 금융에 대한 파이프라인을 바꾸려고 준비하고 있었는지, 지금 현재 swift가 블록체인을 탑재하기 위해 조금씩 전환되고 있다는 걸 같이 본다면 이 친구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는 걸 다시 한번 알 수가 있습니다. 왜 디지털 커런시 그룹이 2013년서부터 리플에 투자하고 있었는지까지도 DCG 그룹의 뒷배와 함께 미루어 본다면 범상치 않은 회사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또 어제 영상에 한 구독자님이 이런 댓글도 달아주셨더라고요. Elon Musk와 리플과의 관계. 과거부터 1040억 불 리플에 초기 투자했다라는 루머가 돌더니 어제는 중국의 400억 불 리플 투자 루머가 돌았습니다. 루머는 물론 루머로 접근해야 되지만 오픈 마인드가 중요하겠죠. 하나의 가능성으로 열 수 있는 그 마인드셋 말입니다. 왜 루머가 지속적으로 나오는지 그 배경에 대한 관심을 가질 필요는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쩌면 올해 하반기 crypto 버블장이 나올 때 Elon Musk의 움직임이 하나의 트리거 포인트가 될 수가 있을 것이라는 거. 트위터 X가 됐죠. 주식 암호화폐 거래를 가능하게 하면서 이제 슈퍼앱으로 탈바꿈할 준비를 거의 마무리했고요. 최근에 SEC의 신임 위원장 폴 애킨스가 슈퍼앱을 받아들이겠다라고 하는 워딩을 쓰면서 뭔가 의미심장한 토대가 마련되고 있음을 눈치채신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머스크는 2024년서부터 트위터 X에 peer-to-peer 결제, 중개은행 없이 바로 결제가 이루어지는 서비스를 출시 준비하고 있었고요. 이제 슬슬 엑스머니에 대한 출시까지 미국 주정부 단위에서 송금 라이선스를 취득하면서 블록체인 암호화폐 결제를 도입하기 위해서 여러 물밑 작업을 꾸준히 해왔다라는 거. 한 미국의 유명 인플루언서는 이렇게 말하죠. 그 엑스머니는 어떤 식으로든 암호화폐를 지원하게 될 것이다. 왜 머스크의 X 트위터가 암호화폐 결제 서비스 라이선스를 취득받았는지, 그리고 테슬라의 몇몇 상품들이 현재 도지코인으로도 결제가 이루어지게끔 판이 마련되어 있다라는 것까지 생각해 본다면 머지않은 시점 이 슈퍼앱의 실현이 충분히 우리 대중한테까지도 느껴지는 시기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왜 Elon Musk는 도지라는 것을 불가피하다라는 단어를 쓰면서 전 세계를 뒤덮는 듯한 모습의 이런 트위터를 날렸었는지, 이 도지코인이 전 세계를 지배한다라기보단 이제 슬슬 이 블록체인 생태계가 전 세계를 지배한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결국에 Elon Musk의 트위터, 그 X에 리플사가 운영하고 있는 Liquidity Hub 잘 알고 계시죠? 모든 비즈니스 모델에 암호화폐로 결제할 수 있는 시대가 도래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고요. 이와 더불어 트위터 X의 마크뿐만 아니라 Elon Musk가 만든 그록의 마크를 최근에 바꿨는데요. 마크가 굉장히 XRP와 스텔라루멘과도 연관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이 스텔라 개발재단 같은 경우는 2014년에 리플 초기 개발자인 제드 맥켈럽이 리플사를 나가서 만든 비영리 재단이죠. 이미 세계 경제 포럼과도 손을 잡고 있고요. Elon Musk와도 우주산업 혁신을 위한 베스트를 통해 제드 맥켈럽과 손을 잡고 있다라는 걸 생각해 본다면 엑스페이먼트와 리플사의 기술력, 연관성을 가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참고로 리플과 스텔라루멘은 code base가 굉장히 유사합니다. 도매 결제에 특화된 게 XRP, 소매 결제에 특화된 게 스텔라 루멘이죠. 또한 과거부터 Elon Musk의 머스크로 끝나는 지갑에서부터 입출금이 굉장히 자유자재로 일어났던 이력이 있었다. 때는 바야흐로 2013년이네요. 머스크로부터 보낸 것도 있고요. 머스크로부터 받은 것도 있습니다. 이 뒤에 틸이라고 끝나는 거 피터 틸이 아닐까요? 여기 뒤에 앤드리슨이라고 끝나는 거 마크 앤드리슨, 앤드리슨 호로위츠의 수장이 아닐까요? 왜 그들이 다 리플의 초기부터 투자를 했는지 잘 한번 퍼즐을 맞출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과거에 Elon Musk의 트위터 I know exactly what needed to add Twitter payment. 나는 트위터 결제에 필요한 것을 정확히 알고 있다라는 뜻이죠. 왜 불필요하게 X, R, P에만 하이라이트를 쳐서 대문자로 표기해 놨는지까지 의미심장하게 볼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점점 swift에 블록체인이 가미되면서 새로운 국제 메시지 표준의 시대, 새로운 국경 간 결제의 파이프라인이 시작되는 시기가 머지 않았거든요. 이 ISO 20022는 금융정보에 대한 새로운 개방형 글로벌 표준이라는 거. 올해 연말 정도의 migration이 끝나죠? 이제 전 세계 모든 은행들이 이 ISO 20022를 도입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이점들 때문에, 이러한 혁신들을 도모하기 위해서 그런 거겠죠. 왜 리플사가 가치의 인터넷이라고 하는 비전을 만들면서 꾸준하게 인프라망을 확보해 왔는지, 그렇게 소송으로 오랜 시간 동안 기간이 눌려왔음에도 불구하고 왜 펀더멘탈의 확장은 그 어느 코인의 타의 추종을 불허하게끔 깜짝깜짝 놀랄만한 호재거리가 나왔었는지 결과는 시간이 증명해주게 되겠죠. 저는 가장 큰 유틸리티를 가져가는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닌 차세대 금융 인프라 코인으로서 이 XRP가 브릿지 통화의 기능, 정말 그 새로운 디지털 달러 배후에서 backend로서, backbone으로서 쓰일 수밖에 없는 통화가 XRP라는 것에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한 구독자님이 저한테 이런 질문 주셨는데요. XRP 서울 2025 이제 9월 21일 날 행사가 있잖아요. 본인이 초보자시다, 아직 코린이신 것 같은데 전문 용어도 잘 모르는데 참석해도 되는지 질문을 주셨습니다. 당연히 코린이 분들도 오셔도 되고 또 눈으로 직접 봤을 때 느껴지는 게 있거든요. 또 리플 임원진들도 보시고 리플 파트너사의 C-level들의 강연도 실질적으로 들어보시면서 아, 내가 지금 맞게 투자하고 있는 거구나. RWA 섹터가 점점 커지는 부분에 있어서도 리플의 부사장이 말한 것처럼 리플 원장이 더욱더 채택이 될 수밖에 없겠구나. 이런 것들을 좀 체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연사진들이 해외에서 오다 보니까 아마 영어로 강연을 하실 텐데 실시간 통역기가 지원이 되니깐요. 여러분들께서 편안하게 오셔가지고 꼭 한 번씩 들어가셨으면 좋겠어요. 9월 21일 일요일에 있고요. 시간 날짜 체크해 주시고 저의 강연 또한 있을 예정이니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투자사관학교 가입하셨을 때는 50% 할인, 그리고 나머지 50%는 airdrop 기린 월렛으로 받으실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셔가지고 고정 댓글 통해서 행사 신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주말 잘 보내시고요. XRP에 대한 투자 꾸준하게 이어가시죠. 우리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성투합시다.